니 뒤에 있어.
선물이야, 선물. 이거 유아각, 유아각.
유아각 뒤질래? 이게 나무 곡괭이가 뭔데?
아이, 봐봐, 봐봐.
<laughs> 와, 이게 뭐야?
살려줘!
오케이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아니, 살려달라니까?
한놈 컷, 한놈 컷.
얘기네.
안 돼!
어디 가노?
음, 그렇구나.
그냥 다 이겨버려.
일곱 팀. 아, 여덟 팀. 어! 어, 진짜 이런 게 있네. 짤, 빌더.
응, 힐러 해, 힐러.
어, 탱크!
힐러가 탱크야.
와, 미쳤어, 탱크.
탱크 별로야, 별로.
개멋있잖아. 근데 탱크는 뭐 하는 거야?
갑옷 주는 거.
어우, 씨발. <laughs>
<laughs> 바로 맨손으로 잡아버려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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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등신아, 등신아, 등신아. 아, 한 대도 못 들었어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응, 내 거야.
우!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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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각, 양각, 양각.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왜 일로 와. <laughs> 피 없어.
꺼져. 난 네가 싫어. 황금 사과 놓고 사과만 주장창 나오네, 이거.
내 말이.
일로와, 일로와.
와.
어? 찾았다. 내 킬. 키한테 뺏길 수 없어.
아, 통과. 쭈두.
한놈 컷.
음, 음,
얘도 내 거야. 뭐야, 증발했는데? 안 돼! 안 돼, 내 킬!
고마워, 고마워.
아.
왜 너만 핑이 이렇게 좋아?
그냥 난 파이브지 쓰니까 어서 사세요.
다 파이브지 아니냐고.
아!
뭐하노? 어?
이건 cleanup이 확실하다.
어쩌라는 거야?
어쩔 어쩔. 니 얼굴, 니 얼굴.
어쩔 티비, 어쩔 티비, 어쩔 티비, 어쩔 티비, 어쩔 와우.
음, 지피 지피, 음, 지피 지피 차파 차파.
잼민이야, 그냥.
어쩔 어쩔. 어쩔 어쩔.
바로 집 가버려?
니 얼굴, 니 얼굴, 니 얼굴. 내가 도와줄게! <laughs> 내가 도와줄게!
어, 도와줘. 어, 아니.
<laughs>
죽어져. 넌 오지 마.
안 돼!
죽어버려, 그냥.
어, 그래, 죽어!
어? 뭐야, 죽었어.
왜 살아? 어, <laughs> 왜 죽어? 아니, 죽으라고 진짜 죽냐? 와.
<laughs>
그래, 석궁으로 다 찢어버릴 거야.
죽는지.
아닌데, 아닌데? 안 죽는데? 안 죽는데?
죽어버려, 그냥. 오,
하하!
오,
하하! 이거지, 이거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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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래 하나 더, 아래 하나 더. 시프트, 시프트.
오, 씨!
오십.
등신.
어? 뛰어내려버려. 야, 니 바로 아래, 바로 아래.
알아, 알아, 알아.
블럭 부숴. 오케이, 오케이.
알아, 알아. 이러다가 cleanup 당해. 쟤 먼저 죽여야 돼.
야, 깼다, 깼다, 깼다.
안 돼, 하지마, 하지마. 부수지마, 부수지마. 내 걸작이란 말이야.
야, 이 바보야. 반대로 보고 설치해야지. 거기다 설치하면 되냐?
아, 뭐야! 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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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나왔구나.
내 성의를 무시하는 거야? 아, 아, 아파! 손대면, 호.
어.
하고 터질 것만 같은. 야, 야, 방금 그애 나갔는데? <laughs>
아, 진짜로?
어, 나갔어.
속상해.
안, 아이고. 지금 가면 언제 오나.
이거 내가 먹어도 돼?
뭘, 나 줘. 나한테 조공을 하란 말이야.
너가 뭔데?
어, 나? 이 채널 주인이다.
음.
대단하지?
어쩌
말.
안 돼. 죽이면 안 돼. 안 돼! 안 돼. 집 짓고 있었는데.
집을 <laughs> 왜 지어? 왜 집을 짓는 거야?
안 돼.